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하셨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이름으로 이들을 지키시어 이들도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처럼 저도 이들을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들을 위하여 저 자신을 거룩하게 합니다. 이들도 진리로 거룩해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만이 아니라 이들의 말을 듣고 저를 믿는 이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듯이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십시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영광을 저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는 제 안에 계십니다. 이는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시고 또 저를 사랑하셨듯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이런 미사는 저도 처음 합니다. 여러분 해보셨어요? 안 해봤어요? 네. 아무튼 어제 이제 콘클라베에 대해서도 좀 찾아보고 앞으로의 어떤 일정들에 대한 것도 좀 찾아보고, 결정적으로 찾은 건 이제 교황님께서 이제 초창기에 어떤 강론을 하셨고 추기경님들과 어떤 대화와 만남을 가지셨는지를 이렇게 좀 찾아봤습니다.
굉장히 놀라웠던 게 교황님이 이제 초창기 하셨던 강론에는 이미 희년이 예고되어 있었고 그 말씀하신 그대로를 사셨다는 게 정말 놀라웠고요. 특별히 선출되신 게 3월이었으니까 그해 5월에 성모의 밤 행사를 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굉장히 어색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진짜 후덕해지셔가지고 진짜 동네 할아버지처럼 그런 모습이셨는데 초창기에는 이렇게 약간 성모의 밤인데 계속 눈치를 보시는 거예요. 내가 잘하고 있나? <laughs> 약간 이런 어색한 부분들도 많이 발견하게 됐습니다. 콘클라베가 많이 이제 아실 거예요. 근데 콘클라베라는 게 사실은 이 기원과 역사를 보고 어원을 보면 쿰클라베라고 해가지고 이제 열쇠와 함께해서 이제 1268년이었다고 해요. 그때 당시 이제 교황을 뽑으려고 하는데 그때는 좀 방식이 달랐어요. 달랐는데 안 뽑히는 거예요. 안 뽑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가둬버린 거야. 열쇠로 <laughs> 가둬버린 다음에 물하고 빵만 준 거예요. 빨리 뽑으라고. 네, 빨리 안 뽑을 거야. 그러시. 그래서 결국 3년 만에 교황이 아주 긴 공석 기간이 있었던 거죠. 그 이후로 이제 어떤 그 교황 선출에 대한 것들을 정비하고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바꿔나가기 시작했던 거고, 현재의 콘클라베에 대한 원칙은 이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이제 발표한 주님의 양떼라는 어떤 교황령을 기초로 해서 모든 절차들이 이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몰랐는데 엊그저께 이제 뒤적뒤적 해보고, 그럼 선서문들은 어떤 게 있나, 어떤 그 다 있습니다. 순서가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한다, 어떻게 어떻게 한다. 서약 선서문도 제가 다 뽑아왔는데 제가 이걸 읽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제가 블로그에 이렇게 다 올려놨는데요. 순서를 이제 오늘 5월 7일자죠. 우리가 로마보다 7시간이 빨라요. 아시죠? 7시간이 빨라가지고 이제 오늘 오후에 이제 3시 45분 이제 들어가고 다음날 이제 아침 미사하고 이제 선거를 하는데 이제 선출되면 시간이 아마 뭐 10시 30분경에서 12시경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7시간 빠른 거 계산해 보면 금방 나오죠. 그러니까 오후쯤이거나 아니면 17시 30분에서 19시 정도가 될 것이다. 그럼 우리가 또 밤늦게 새벽 때쯤에 자고 일어났는데 교황님이 <laughs> 이렇게 탄생해 있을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교황님으로서 겪으실 고통, 고난, 시련 등 상상할 수가 없죠. 그래서 교황님이 선출되면 방에 가는 그 이름이 뭔지 아시죠? 눈물의 방이라고. 네, 눈물의 방이라고 해서 거기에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제직은 저도 겁도 없이 사제가 됐긴 했지만 사제직은 또 주교직은 그 이상으로 이제 더 맡은 책임들의 무게가 크죠. 그래서 예전에 주교님이 됐던 교부들의 어떤 일화들을 보면 다 눈물을 흘렸다고 하죠. 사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되는 게 여러분하고 저랑은 심판의 기준이 좀 다를 거예요. 그죠? 네. 저는 굉장히 엄한 심판대에 <laughs> 서게 될 겁니다. 기도해 주셔야 돼요. 네. 아무튼 그렇게 우리가 아무튼 이 교황 선출을 위한 기도를 하면서 하나이고 보편된 교회라는 어떤 일치감을 여러분 느끼고 계시죠? 아무튼 교황님이 성모성월에 이탈리아 주교님과 만난 것들을 그때 만났던 강론, 그리고 그 5월에 참 기도문을 많이 쓰셨어요. 한 세네 개 정도 성모님께, 뭐 침묵의 어머니께, 또 경청의 어머니께 이렇게 드리는 기도문들도 많이 작성하셨는데 그 중에 침묵의 어머니 기도를 쓰신 강론 내용 중에 일부를 좀 읽어드릴게요. 어쩌면 여러분하고 상관없는 얘기라고 들릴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교황이 어떤 관계에서 출발을 해야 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랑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좀 읽어드릴게요.
전체는 아닙니다. 모든 사목직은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교회적 봉사의 기준입니다. 이는 필리피서에서 들은 바와 같이 순명과 겸손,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온전한 삶으로 드러납니다. 친밀한 관계, 여러분 모든 봉사, 엄마, 아빠, 소명 마찬가지죠. 주님을 사랑하는 삶의 결실은 모든 것, 생명까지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목직을 구별짓는 특징이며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받은 선물을 얼마나 깊이 받아들였는지, 우리에게 맡겨진 이들과 공동체에 얼마나 밀접히 결속되어 있는지를 드러내는 시금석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조직이나 구조의 필요에서 비롯된 존재가 아닙니다. 권위의 봉사조차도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현존과 활동의 표지가 되어야 하며 형제적 사랑 안에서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우리의 소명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가장 큰 사랑도 끊임없이 새롭게 양육되지 않으면 약해지고 시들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당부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과 모든 양떼를 잘 보살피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을 양떼 감독으로 세우시어 하느님 교회 곧 하느님께서 당신 아드님의 피로 얻으신 교회를 돌보게 하셨습니다. 경계심이 사라지면 목자는 미지근해지고 마음이 산만해지고 잊어버리게 되며 때로는 불안해집니다. 그러면 출세의 유혹, 돈의 유혹, 세속적 영혼과의 타협에 흔들리게 됩니다. 나태해지고 자기 자신과 조직, 구조에만 몰두하는 관리인, 공무원과 같은 모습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결국 주님의 이름으로 그분을 맡은 그분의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그분을 부인하게 되며 거룩한 위계 질서 안에 있는 어머니 교회의 영광을 가리우고 교회를 덜 열매 맺는 공동체로 만들고 맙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 앞에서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겪고 있는 시련은 무엇입니까? 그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우리는 무엇에 의지하여 그 시련을 이겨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 간절하고도 집요한 질문은 당시 베드로에게 그러했듯이 우리 역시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신 거 얘기예요. 그것은 우리 자유의 연약함을 더욱 자각하게 하고 내면과 외부의 수많은 제약으로 인해 혼란과 실망, 심지어 믿음을 잃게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오히려 적대자, 곧 악마가 이러한 상태를 이용하여 우리를 원망과 불평, 절망 속에 고립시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하죠, 악마가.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모욕하거나 그들을 후회 속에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의 자비로운 손길이 말씀하십니다. 그분 우리를 위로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수치심으로 인해 산산조각난 우리를 다시 신뢰의 실로 엮어주십니다. 용기를 되찾게 하시고 사명을 다시 맡기시며 파견하십니다. 용서를 통한 정화와 불감화 속에서 베드로는 겸손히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가 모두 이 말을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확신합니다. 그리고 정화된 베드로는 자신의 첫째 서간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느님의 양떼를 잘 치십시오. 그들을 돌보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자진해서 하십시오. 부정한 이익을 탐내려 하지 말고 열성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맡겨진 이들을 위에서 지배하려 하지 말고 양떼 모범이 되십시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목자란 무엇보다 주님의 은총과 힘을 매일 새롭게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도 이렇게 되길 바래요. 우리는 군중 앞에서 앞장서 걷는 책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사도적 열정을 방해하는 모든 짐을 벗어던지고 머뭇거리는 지도력을 극복하며 믿는 이들에게도 아직 양우리에 들지 않은 이들에게도 우리의 목소리가 분명히 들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꿈을 자신의 꿈으로 삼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분의 집은 누구도 어떤 민족도 배제하지 않는 집입니다. 오늘 제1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자가 예언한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목자가 된다는 것은 양떼 가운데 혹은 뒤에서 걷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고통 속에 침묵으로 말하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하고, 자신이 끝까지 가기 어려울까 두려워하는 이들의 발걸음을 받쳐주어야 합니다. 쓰러진 이들을 일으켜주고 용기를 북돋우며 희망을 불어넣는 이가 되어야 합니다. 가난한 이들과 함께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교만을 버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들을 향해 몸을 굽혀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도 특히 우리 사제들을 향한 마음은 특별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가장 먼저 사랑해야 할 신자들이며 우리의 아들들이고 형제들입니다. 그들을 사랑합시다. 진심으로 온 마음으로 사랑합시다. 이 부분에서 감동했어요, 저는. 실제로 사제들을 많이 만나셨고 우리 주교님들 만날 때마다 제발 전화 받아라, 만나라 하셨거든요. 그리고 방금 읽어드린 거에 이 이미지들이 보이죠? 희망의 순례자라는 이미지가 보이죠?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함께 바치는 신앙 고백은 단순한 형식적 행위가 아닙니다. 이는 요한복음이 나를 따라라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되듯이 그 부르심에 대한 응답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느님의 계획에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우리 자신 전체를 주 예수님께 봉헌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생각과 기대, 필요를 식별하고 헤아리는 지혜는 바로 이 부르심에 응답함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봉사와 교회를 향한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머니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과 저 자신을 성모 마리아, 우리의 어머니의 망토 아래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기도하셨어요. 침묵의 어머니, 하느님의 신비를 지켜보시는 분, 잊어버리는 이들, 빠지게 되는 이들이 빠지게 되는 이 시대의 우상 숭배로부터 우리를 구하소서. 목자들의 눈을 기억이라는 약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기도하는 교회, 회개하는 교회로 처음의 신선함으로 우리를 이끄소서. 일상의 충실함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움의 어머니, 나태함과 사소함, 패배주의의 혼수 상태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소서. 목자들에게 하나가 되고 온전하게 만드는 연민의 옷을 입히소서. 겸손하고 형제적이며 섬기는 교회의 기쁨을 다시 찾게 하소서.
인내와 자비로 우리를 감싸주시는 온유함의 어머니, 속상함과 조급함, 소속됨의 의미를 모르는 이들이 지닌 경직됨을 불태워 주소서. 당신의 아드님께 전구하시어 우리의 손과 발, 마음이 민첩해져 사랑의 진리로 교회를 세우게 하소서. 어머니시여, 우리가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하늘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 네, 이게 이탈리아 주교님하고 만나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결국에 이걸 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데려가신 거죠. 이걸 보면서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리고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길 바래요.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출발하고 어떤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어머니와 함께하면서 여러분이 희망의 순례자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에 맡겨진 어떤 거룩한 부르심을 여러분의 삶, 거기서 일상의 아름다움으로 완성하시고, 아, 이제 가도 되겠구나라고 눈을 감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아름다운 교황님이 뽑히도록 이 기간 동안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